입력 2018.25 16시 23분 스포츠조선 이승미 기자, 냉장고를 부탁해가 15분 요리 대결에 참여할 새로운 얼굴을 공개 모집한다. JTBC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가 2019년을 맞아 NEW 셰프 모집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냉장고를 부탁해는 15분의 요리 영상을 접수받아 본인만의 독창적인 레시피와 요리 과정을 가장 잘 담아낸 지원자를 NEW 셰프로 초청할 예정이다. 선정된 NEW 셰프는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에 참여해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들과 함께 15분 요리 대결을 펼치게 된다. 요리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셰프 지망생은 물론 개성 넘치는 자신만의 레시피를 뽐내고 싶은 현역 셰프도 도전할 수 있다. NEW 셰프 모집에 관심이 있는 지원자는 냉장고를 부탁해 공식 모집 공고 페이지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페이지 내 첨부된 지원서와 함께 직접 촬영한 나만의 15분 요리 영상 파일을 공식 메일 주소로 보내면 신청이 완료된다. NEW 셰프 모집은 별도의 마감, 기한 없이 상시 진행될 예정이다. 냉장고를 부탁해 제작진은 4주년을 맞은 냉장고를 부탁해의 새로운 전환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이번 프로젝트가 재능 있는 분들이 새롭게 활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며 프로젝트 취지를 밝혔다. 전 국민이 사랑하는 쿠킹 버라이어티 JTBC 냉장고를 부탁해는 매주 월요일 밤 11시에 방송된다. 승리스포츠커슨.com 30만원대 고려천 홍삼 진액고 46,000원 판매.